야, 아니, 지금 할 건데요. 하나죠, 하나? 건우야, 하나? 넉다운. 아, 이러면, 야, 그 대회 때도 신발 걸고 있는데 이렇게 못하면 안 될 텐데.
나 검정이색 아무거나 가져갈게.
그 전에 애들이 줄 것 같아. 그 전에 애들이 왜 그래? 예건이 형이 슛이 없어가지고.
도윤아, 오늘 탕수육 해야지. 어? 어제, 어? 아, 하하하하. 아, 이렇게 차는 거야, 이렇게.
아이언 형이 먼저 늘 듯. 그러니까 아이언 형이랑 예건이 형. 건우 아니면 아이언이 형. 준수도.
오세요, 가져가세요. 자, 색깔 좋아하시는 걸로. 자, 색깔 하나 가져가시면 됩니다.
아, 이 둘 중에 고민되는데.
<laughs> 아, 그 저한테 물어보시면 어떡해요?
이게 없으니까.
오케이. 어우, 빨간색.
없는 거.
<laughs> 오케이.